이번 도쿄 여행에서 신사, 후지산, 또 천초사 등 여러 곳을 가봤지만은 가장 기대되는 것은 도쿄 박물관 방문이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동양관 한국실에 들러서 일제강점기의 여러 경로를 통해서 유출된 우리의 문화유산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간석기 시대, 청동기, 철기, 원삼국시대, 삼국시대, 고려, 조선 등 아주 다양한 시기에 다양한 종류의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는 문화유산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아직 여기는 중요 문화재라고 적혀 있네요. 많은 우리 문화유산을 보니까 마음이 착잡한데요. 우리 문화유산을 이천이십사 년 전수조사를 했더니 이곳에 삼천여 점이 있다고 합니다.